그 다음 이 친구는 2060 바로 치고 올라갔기 때문에 올라가는 20선을 보는 것이 아니라 자, 하락하는 61선, 5일선이 올라오겠죠? 그래서 61선, 하락하는 61선 근처에서 조정을 받다가 돌리는 위치를 공략하는 것이 조금 더 유리하다. 14일자 오늘 상승을 해주고 있는 덕양산업. 자, 이런 부분에서는 우리가 매매를 왜 하면 안 되는지 본인들은 다 알고 있다고 하지만 매매하는 분들이 계세요. 또는 물려서 자르지 못하고 있는 사람들. 다시 이 부분을 보게 되면은 저점에서 주가가 올라갔죠. 그 다음에 밑으로 빠졌다가 올리면은 주가 쌍바닥. 그 다음 차례가 5일선 쌍바닥입니다. 이런 친구들도 마찬가지 바닥에서 옆으로 기지 않고 등락폭이 좀 있었다. 그럴 경우는 21선이 이런 식으로 진행을 합니다. 우리가 강의에서 배웠듯이 바닥부터 순서대로 움직이는 경우, 자, 일단 하락을 했을 때 중요 위치 올라가는 21선 근처에서 하락이 멈추고 다시 한번 돌리는 자리 1, 2, 3 매수봉. 고점 찍고 내려온 주가 하락하는 61선, 올라가는 21선, 아, 2060 지지, 이탈, 저항, 돌파. 저점을 잡아주면서 이 부분 통과할 때는 하락하는 21선이 완만해지면서 상방으로 고개를 돌릴 수 있습니다. 이런 자리에서 매수 타점을 잡고 이 친구는 한 번 더 찔러주고 빠질 수 있다. 이렇게 설명을 드렸었죠. 그리고 하락하는 61선, 올라가는 21선. 시간이 지나면은 하락하는 61선과 상승하는 21선이 만나는 자리가 나오게 됩니다. 고점 찍고 내려오는 주가, 아, 2060. 2060 전후로 해서는 반등할 확률이 높아진다. 2060과 주가가 이격이 벌어졌기 때문에 올라가는 21선이 아니라 내려오는 61선 근처에서 하락이 멈추고 돌리는 자리를 공략할 수 있다. 5일선 중심의 보안캔들, 이 친구만 지켜주면은 5일선은 올라갈 수 있습니다. 1, 2, 3 매수봉.